서울대치순복음교회와 온라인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풀림뉴스입니다. 오는 8월 1일 월요일부터 43차 성령 컨퍼런스가 진행됩니다.
성령 컨퍼런스에 참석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이번 주일 배부되는 코로나 자가 진단 키트를 이용해 테스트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후 음성이 확인된 키트를 찍은 사진을 지참하여 하이원 팰리스 호텔 입장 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올바른 테스트를 위하여 자가진단 키트의 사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43차 성령 컨퍼런스가 진행되는 주간에는 연속 예배가 어게인 예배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8월 2일 화요일부터 8월 5일 금요일까지 연속 예배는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성령 컨퍼런스에 참여하시지 못하는 성도님들께서도 어게인 예배를 통해 동일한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